11년을 씨스타 출신 김다솜, 오늘 29일 뜻밖의 소식 전했다. 그룹 씨스타 출신 배우 김다솜이 11년간 함께했던 킹콩 바이스타쉽을 떠난다. 소속사 킹콩 바이스타쉽 측은 당사는 11년을 함께 해온 김다솜과의 충분한 논의 끝에 재계약을 체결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라고 29일 밝혔다. 이어 관계자는 지난 11년간 가수 씨스타로서 배우 김다솜으로서 다재다능한 매력을 가진 그와 함께 할 수 있어 기뻤다며 공식적인 계약은 종료되었지만 향후 배우 김다솜의 행보에 진심으로 응원을 보낸다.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 김다솜에게 많은 따뜻한 관심과 격려 부탁드린다고 김다솜의 앞날을 응원했다. 김다솜은 지난 2010년 걸그룹 씨스타로 데뷔, Push Push Push, Push부터 니까짓게, So Cool So Cool, 나 혼자, Loving You Loving You, Touch My Body Touch My Body 등 다수의 히트곡을 배출해내며 음원 차트 강자 summer queen으로서 활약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드라마 KBS1 사랑은 노래를 타고, KBS2 별난 며느리, SBS 언니는 살아있다, tvN 사이코메트리 그 녀석, JTBC 우리 사랑했을까와 영화 프랑스 영화처럼 이상한 동거 등 장르와 캐릭터를 불문하고 뛰어난 캐릭터 소화력과 임팩트 있는 연기를 선보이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탄탄히 다져왔다. 씨스타 해체 후 배우로 거듭난 김다솜이 킹콩 바이스타쉽을 떠나 어떤 행보를 펼칠지 귀추가 주목된다.